자, 28번. 자, 이 문제는 자, 우리 요 함수 때 그릴 수 있어야겠죠. 자, 선생님 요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미분 없이 그리는 방법 언젠가 한번 강의해 보겠습니다. 아니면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이런 그래프는 빠르게 그리는 방법 배워 있어요. 알지? 그거 배우시면 정말 뭐 빠르게 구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대충 해볼까, 선생님이? 자, 꼭지점이 얼마야? 일단 뭐 a 플러스 2. 자, 한번 해볼게요, 선생님. 2차 함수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죠? 근데 x가 무한대로 가면은 계속 무한대 가잖아. 얘도 어때? 곱해져 있잖아. 그죠? 다항함수랑 지수함수랑 곱하기 할 때는 빨리 간단하게 하는 거 배워야 돼요. 자, 2의 무한대 제곱 해보자. 무한대 대입했어. 어디로 가니? 무한대가 되겠죠. 자, 무한대와 무한대 곱은 무한대 가니까 계속 올라간단 말이야. 그런데 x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때는 말이에요. 자, 얘는 어디로? 무한대로 가고 있어. 그제? 하지만 2의 마이너스 무한대 제곱은 어디로 가냐면 0으로 가는 거야. 그지? 근데 얘가 훨씬 더 빨리 빨리 0으로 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요, 그래프가. 근데 그런 게 좀 이해 안 될 거야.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연습해 볼까요? 자, 봐. X가 마이너스 무한대 갈 때, 이거 좀 여기 식이 좀 단 하고 나왔으면 더 좋았는데, 사실은. 자, x 마이너스 2의 제곱, 그 다음에 2의 x제곱인데요. 자, 이거 갈 때는 알죠? 빼기 t로 치환해 볼게. 그럼 어떻게 되니? 자, limit t가 무한대가 되면서 마이너스 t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제곱이 되고 2의 빼기 t제곱이 되면서, 자, limit t가 무한대가 되었을 때 2의 t제곱 빼기라서 이렇게 내려오시고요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대입해봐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야. 그죠? 그 뭐 하면 되겠어? 로피탈 정리. 그죠? 미분 계속하면 알겠지만 결국 얘는 남아있고 얘 상수가 되기 때문에 무한대가 돼서 0으로 가게 되죠. 그래서 빼기 무한대가 될 때는 이렇게 0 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우리가 이런 그래프는 많이 연습해서 평상시에 많이 가볍게 여러분들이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. 대충 이 정도 그려볼게. 자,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사실이야. 자, 이때 여기 이 점은 꼭지점 a 플러스가 되겠고, 그죠? 자, 그 다음에 a 값을 경계로 한다는 거야, 여기. 그러면 이 점 a 좌표 알아보자. 자, a, 여기다가 a를 대입을 하게 되면 4의 2의 a제곱이 되겠죠? 이런 그래프 되겠고, 얘는 또 뭐야? 1차 함수인데 잘 보시면 a, 4의 2의 a제곱을 지나는 기울기 얘가 되는 1차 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지? 그러면 어때? 요 점을 통과하는 식이니까, 그죠? 쭉 내려가면 되겠지? 자, 그러면 a보다 작은 거는 여기를 그려야 되는 1차 함수를. 자, 그러면 이 하얀 선의 그래프가 바로 fx라고 하는 그래프가 된다 이거지. 그런데 문제 뭐라 써있냐면은 fx랑 y랑 t랑 만나는 그 교점이 많이 나오죠. 그죠? 자, y는 t 이렇게 했을 때 점이 몇 개? 세 개가 나온단 말이야. 자, 그랬을 때 그 중에 제일 작은 값을 얘를 gt라 한 거지. 이렇게.
자, 그러면 우리가 쭉 GT가 T 올라감에 따라서 GT 안 변할 거야. 그지? 안 변하는데 이런 말 써 있어. GT가 말이야, T가 12일 때는 뭐야? 불연속이래. 그러니까 쭉 계속 올라가 보자. GT, GT 안 변해. 그지? 여기까지 안 변하다가 약간 더 올라가는 그 순간부터 살짝 올라가면 어떻게 달라져. 이때 GT가 일로 온단 말이야. 그죠? 왜냐면 올라가게 되면 얘는 안 만나고 여기서 만나기 때문에, 그죠? Y는 T가 여기서 만나기 때문에 GT가 일로 확 뛰어넘는단 말이야. 그 뭐가 되겠어? 불연속. 바로 이 순간이 달라지는 순간이야. 그지? 그래서 그 T값이 바로 12일 때 달라지더라. 그지? 그러면 그때 요 값이 바로 얼마가 되란 얘기야? 바로 12가 되란 얘기지. 자, 그러면 4에 2a제곱은 10인 걸 알 수가 있고 2a제곱이 3이란 것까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지. 자, 그러면 a 값을 알 수 있겠다. 그죠? A 값이 얼마냐면 로그 취해봐. 로그 ln 3이 되겠죠? 뭐 이런 거지. 자, 근데 이런 게 있어. 이거 보니까 f에다가 이 점을 대입해보자. 그죠? Fx에다가 이 점을 대입할 수 있겠지? 자, 해봤더니 서로 관계가 뭐다? 그쵸? 역함수 관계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. 자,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고1 때 배웠어. 역함수는 뭐가 성립해? 교환법칙 성립하거든. 그래서 얘가 된다는 사실은 뭐가 될 수 있냐면, 그죠? 이렇게 된다고도 말할 수 있다는 거야. 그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우리 얘를 미분해서 요 값들 대입을 해보면 되겠지? 그러면은 얘를 미분해보자. 자, G'에 FT, 그 다음에 곱하기 사실, 뭐 F' T분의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죠? 나누면 돼. 뭐, 다 여러분들이 암기한 공식들이잖아요. 그지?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외워서 바로 하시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미분하고 나서 얼마를 대입할 거냐면은 여기다가 a 플러스 2랑 a 플러스 6 대입할 거야. 그지? 그래서 여기 a 플러스 2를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차근차근 알아볼게요. F prime a 플러스 2가 됩니다. 자, 그런데 선생님 이런 말 하고 싶어. 이 말을 정확하게 해석할 줄 알아야 돼. 잘 보세요. 우리가 여기에서 GT라는 거 있잖아요. 이거 무슨 말이야? Y가 T였을 때 X 좌표인 거죠. 그러면 G의 F A 플러스 E는 뭘까? 얘는 뭘까? 그죠? Y가 뭐였을 때? Y가 A 플러스 2였을 때 X좌표란 말이야. 그러니까 Y가 T였을 때 점 3개 중에서 작은 거를 얘라 했단 말이야. 그럼 요번에는 이 말 뜻은 Y가 이 값일 때 제일 작은 X란 얘기지. 그러면 Y가 A 플러스 1일 때가 누구야? 바로 제로잖아. 이가 바로 얼마? 0이란 말이야.
그때 0에서 y가 0이 무슨 말이야? 바로 x축을 말하는 거지. y가 0일 때 여기서 말하는 거지. 그죠? 그 기울기가 바로 f' 얘가 되는 거야. 그죠? 근데 관계가 뭐야? 서로 역수관계가 있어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f에서 기울기 얼만데? 그때 요 기울기는 얼마냐면 그때 거기 기울기는 기울기 알아볼게요. 자, 우리가 요 기울기는 선이야, 선. 요거 요거. 그죠? 요 기울기 얼마냐면 바로 2의 a제곱이란 말이야. 요 기울기가. 그지? 근데 2제곱이 a제곱이 3이기 때문에 1제곱해봐. 그러면 9가 되겠지. 아, 그러면 얘는 역수야, 역수. 그죠? 얘는 역수 기울기잖아. 그죠? 그럼 얼마 얘는 9분의 1 돼야 되겠지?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요 기울기는 9고 그거의 역수 기울기니까 얘는 얼마? 9분의 1 돼야 되는 거야. 이해할 수 있겠지? 자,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. 여기 GT하고 이 GT는 다른 GT야. 그죠? 얘는 이쪽 GT고 얘는 불연속하는 GT니까 넘어간 GT잖아. 달라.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고 넘어가서 구하는 방법은 누구죠? 자, G'의 FA 플러스 6 얘를 구하는 방법이지, 이제. 얘를 구하는 방법은 자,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지. 그죠? 대입해보자. A 플러스 6을 대입했어. 자, 대입해봤더니 F prime A 플러스 6분의 1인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얘는 얘를 구하면 안 되고 얘는 G가 여기 요지이기 때문에 얘를 구하는 거야. F로. 그죠? 그래서 F 구한 다음에 대입해서 역수로 표현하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자, 얘를 미분해 볼게. 자, f prime x라는 거는 미분해 보자. 자, 이거 뭔지 알죠? 어떤 식의 지수함수에 있으면은 역 미분할 줄 알지 우리가. 자, 이거 한번 먼저 미분해 보자. 자, 2에 x-a-2가 되겠고 플러스 얘는 또 그대로 써야겠죠? 요 미분법 여러분들 자, 외우시기 바랍니다. 자, 선생님 다시 쓸게요. 어떤 식이 이렇게 있어요. 그죠? 이거 미분할 때는 f'x 얘 한번 미분하시고 fx를 쓴 다음에 그거에다가 지수함수, 이게 훨씬 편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한번 미분하고 그대로 하고 해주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는 얘를 구하고 싶은 게 목적이잖아. 대입하면 되겠지? 그래서 여기다가 a 플러스 6을 대입을 해봐요. 자, a 플러스 6을 대입을 했어. 그럼 얼마가 되겠어, 이거? A 사라지고 4 남고 8 되겠죠? 8. 그 다음에 a 플러스, 자, 여기다가 a 플러스 6을 대입을 하면 a끼리 사라지고 16이야. 그죠? 16. 그 다음에 여기다가 a 플러스 6 대입하면은 2에 a 플러스 6제곱이 되는 거지.
자, 그러면 얘는 24가 되고 그 다음에 2의 a제곱이 되고 2의 6제곱이거든. 자, 그러면은 2의 a제곱이 뭐야? 바로 3이죠. 3을 대입하면 얘는 72, 얘 2의 6제곱이란 말이지. 자, 그렇다면은 자, 이 값은 얘를 물어보고 있는 거니까 72의 2의 6제곱분의 1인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게 뭐야? 얘를 물어보고 있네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아까 전에 구한 값이 9분의 1이었어요. 그죠? 얘는 지금 구한 값이 이거야. 72의 2의 6제곱분의 1 나오지? 자, 곱해서 9분의 72의 2의 6제곱 나와. 그래서 8의 2의 6제곱이다. 뭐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는 거죠. 자, 8의 2의 6제곱 몇 번 답이 있어요? 여기 4번에 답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답을 표시하면 되겠지. 4번 맞지? 하여튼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. 중요한 사실은 아까 그래프 다시 볼게요. 자, 이렇게 있을 때 말이야. 자, 여기 G하고 이 G는 다른 G예요. 그죠? 그래서 불연속하기 전에 G고 또 불연속한 다음에 G란 말이야. 그래서 구하는 게 또 식이 달라요. 이쪽으로 갈 건지 얘로 갈 건지. 그때는 fx를 여기 기울기 구해서 얘는 역수 기울기지. 이렇게 하면 되겠고 얘는 기울기를 구해서 역수 취하면 되는 거지. 이해할 수 있겠지. 하여튼 자, 역함수 미분은 기울기 역수 관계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다음 문제 29번 가볼게요. 출발.